안녕하세요. 건강나침반 365입니다. 오늘은 정말 심각한 이야기로 시작해야겠어요. 지난주 저희 채널 구독자 한 분께서 댓글을 남겨주셨는데요. 깻잎을 매일 먹던 할머니가 갑자기 신장에 문제가 생겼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깻잎은 우리 식탁의 단골 손님이죠. 그런데 이 깻잎이 어떤 경우에는 약이 되고 어떤 경우에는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을 미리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첫째, 깻잎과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이 있습니다. 둘째, 특정 질환이 있는 분들은 깻잎 섭취를 조심해야 합니다. 셋째, 반대로 깻잎과 함께 먹으면 건강 효과가 배가 되는 음식들도 있습니다. 넷째, 올바른 깻잎 세척법과 보관법이 중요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깻잎이 우리 몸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깻잎은 정말 놀라운 식재료예요. 우선 뼈 건강에 대해 말씀드리면 깻잎 속 칼슘 함량이 우유의 2배라는 사실 놀랍지 않으신가요? 실제로 깻잎 100g에는 240mg의 칼슘이 들어있어서 시금치보다 7배나 많습니다. 어르신들이 나이 들면서 가장 걱정하시는 게 뼈가 약해지는 것인데 깻잎을 꾸준히 드시면 골다공증 예방에 정말 좋습니다. 특히 50대 이후부터는 골밀도가 자연스럽게 감소하기 시작하는데 이때 깻잎 같은 칼슘이 풍부한 음식을 챙겨 드시는 것이 중요해요. 그리고 치매 예방 효과도 있습니다. 깻잎에는 로즈마린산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뇌세포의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만들어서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아세틸콜린이라는 신경전달 물질의 분비를 촉진시켜서 인지기능 개선에도 효과적이죠. 항암 효과는 더욱 놀랍습니다. 깻잎 속 피톨이라는 성분이 암세포만을 선별적으로 제거하는 능력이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마치 몸속에서 암세포를 찾아다니는 특수부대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고기를 구워 먹을 때 깻잎을 함께 드시는 것이 좋은 거예요. 이제 본격적으로 깻잎과 절대 함께 드시면 안 되는 음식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깻잎 장아찌입니다. 많은 분들이 놀라실 텐데요. 깻잎 장아찌의 나트륨 함량이 100g당 1800mg이나 됩니다. 이는 세계보건기구에서 권장하는 하루 나트륨 섭취량인 2000mg에 거의 근접한 수준이에요. 제가 병원에서 만난 한 환자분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60대 남성분이었는데 깻잎 장아찌를 너무 좋아하셔서 매일 드셨대요.
그런데 혈압이 계속 올라가고 나중에는 뇌졸중 위험까지 생겼다고 하시더라고요. 나트륨을 과다 섭취하면 혈관벽에 압력이 가해져서 심혈관 질환의 원인이 됩니다. 게다가 시중에 판매되는 깻잎 장아찌에는 방부제도 들어있어요. 소르빈산 칼륨, 안식향산 나트륨 같은 화학 방부제들이 첨가되는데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섭취하면 면역체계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잔류농약 문제입니다. 깻잎은 잎채소 중에서도 농약 검출률이 높은 편에 속해요. 최근 3년간 식품의약품안전처 조사에서 잔류농약 기준치 초과 채소 적발 건수가 470건이 넘었는데 그중 상당수가 깻잎이었습니다. 심한 경우 기준치의 100배가 넘는 농약이 검출되기도 했어요. 이런 농약이 몸에 들어가면 신장에서 해독 작업을 하게 되는데 신장에 무리가 가면서 결국 신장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깻잎 세척이 정말 중요해요. 흐르는 물에 대충 씻는 걸로는 부족하고 물에 5분 정도 담가둔 후 깻잎 뒷면까지 꼼꼼히 비벼가며 씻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깻잎 섭취를 조심해야 합니다. 깻잎에는 칼륨이 많이 들어있는데 건강한 사람은 칼륨을 과다 섭취해도 소변으로 배출되지만 신장이 약한 분들은 그렇지 못해요. 체내에 칼륨이 쌓이면 고칼륨 혈증이 생기고 이는 근육 무력감이나 심장 부정맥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깻잎과 함께 드시면 건강 효과가 배가 되는 음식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돼지고기입니다. 돼지고기를 구워 먹을 때 깻잎을 함께 드시는 것은 정말 현명한 선택이에요. 고기를 구울 때 발생하는 벤조피렌이라는 발암물질을 깻잎의 베타카로틴이 중화시켜 주거든요. 마치 독을 해독하는 해독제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돼지고기 자체도 고단백질 식품으로 근육과 관절 건강에 좋지만 동물성 지방이 많아서 혈관 건강에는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깻잎을 함께 먹으면 이런 문제점을 상당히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두부입니다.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의 보고죠. 소화가 잘 되고 이소플라본이 풍부해서 갱년기 여성분들에게 특히 좋아요. 그런데 두부에 부족한 것이 항암 성분인데 깻잎과 함께 드시면 이 부분이 완벽하게 보완됩니다. 깻잎의 피톨과 베타카로틴이 두부의 펩타이드, 리놀레산과 만나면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요. 혈압 안정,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 그리고 항암 효과까지 한 번에 얻을 수 있습니다.
깻잎두부 무침이나 깻잎두부 조림 같은 요리를 해서 드시면 정말 좋습니다. 세 번째는 가지입니다. 가지에는 안토시아닌과 클로로겐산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들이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노화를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가지에 부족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깻잎이 완벽하게 보충해줘요. 특히 나이가 들면서 자연적으로 감소하는 항산화 물질을 가지와 깻잎의 조합으로 보충할 수 있습니다. 깻잎가지 볶음을 정기적으로 드시면 면역력 향상과 동시에 각종 성인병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가지 이야기가 나온 김에 가지의 건강 효능에 대해서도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우선 면역력 강화 효과가 뛰어납니다. 건강한 사람도 매일 수천 개의 암세포가 생긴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그런데 암에 걸리지 않는 이유는 바로 면역력 때문이에요. 면역력이 떨어지면 암세포가 자리를 잡고 증식하게 됩니다. 가지의 안토시아닌은 이런 면역세포를 튼튼하게 만들어줘요. 50대 이후부터는 자연스럽게 면역력이 감소하는데 가지를 꾸준히 드시면 이런 감소를 늦출 수 있습니다. 실제로 가지를 정기적으로 섭취하는 분들은 감기나 독감에도 잘 걸리지 않고 걸려도 빨리 회복되는 경우가 많아요. 변비와 대장암 예방에도 탁월합니다. 가지의 풍부한 식이섬유가 장 건강의 핵심인데요. 식이섬유는 수용성과 불용성으로 나뉘는데 각각 역할이 다릅니다. 수용성 식이섬유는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낮춰서 심장 건강을 돕고, 불용성 식이섬유는 변의 부피를 늘려서 장 통과 속도를 빠르게 만들어줘요. 이렇게 되면 변비가 해결될 뿐만 아니라 대장에 독성물질이 머무는 시간도 줄어들어서 대장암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당뇨 예방과 관리에도 좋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당뇨 환자가 600만 명을 넘었다고 해요. 이제 20대에서도 당뇨 환자가 늘고 있을 정도로 심각한 상황입니다. 가지는 수분 함량이 90%에 가까워서 칼로리가 낮으면서도 포만감을 주거든요. 그래서 식사량을 자연스럽게 줄여주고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는 효과가 있어요. 당뇨 환자들이 먹을 수 있는 반찬으로 가지만한 게 없다고 할 정도예요. 이제 가지와 함께 먹으면 위험한 음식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잘못된 식용유입니다. 요즘 물가가 너무 올라서 집에서 요리하시는 분들이 많아졌는데 이때 사용하는 기름이 정말 중요해요. 콩기름, 카놀라유, 포도씨유 같은 기름들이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콩기름의 경우 오메가6 함량이 너무 높아서 몸속 염증 수치를 올려요. 또한 저렴하게 만들기 위해 유기용매로 추출하는 경우가 많아서 영양 성분도 거의 없습니다.
카놀라유는 산화 안정성이 가장 낮아서 쉽게 변질되고 장기간 섭취하면 치매 위험을 높이는 아밀로이드 플라크가 생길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포도 씨유는 발연점이 높아서 튀김용으로 인기가 많은데 고온에서 가열하면 트랜스지방 전환율이 가장 높은 기름이에요. 트랜스지방은 혈관을 막히게 하고 뇌졸중, 심근경색 위험을 높입니다. 그럼 어떤 기름을 써야 할까요? 올리브 오일, 아보카도 오일, 현미유를 추천드려요. 그 중에서도 아보카도 오일이 가장 안전하지만 가격이 비싸다는 단점이 있어요. 올리브 오일은 엑스트라 버진으로 드셔야 하는데 고온에서는 쉽게 산패되니까 중불 이하에서 사용하시고 고온 요리에는 현미유가 가장 좋습니다. 들기름과 참기름 중에서는 들기름을 추천해요. 들기름이 오메가3 함량이 훨씬 높고 몸에 해로운 오메가6 비율도 적거든요. 다만 들기름도 냉압착 방식으로 제조된 것을 선택하셔야 해요. 고온에서 볶아서 만든 들기름은 오메가3가 파괴되고 벤조피렌 같은 발암물질이 생길 수 있어요. 두 번째는 가지튀김입니다. 가지튀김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실망하셨을 텐데요. 가지는 스펀지처럼 기름을 흡수하는 특성이 있어서 튀김으로 만들면 나쁜 기름을 고스란히 흡수해 버려요. 특히 콩기름이나 카놀라유로 튀긴 가지튀김은 오메가6가 엄청나게 많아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올리고 혈관에 기름 덩어리를 만들어요. 게다가 고온 조리로 인해 가지에 좋은 영양 성분들이 다 파괴되거든요. 가끔 드시는 건 괜찮지만 자주 드시면 동맥경화, 심근경색, 뇌졸중 같은 무서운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이제 가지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들기름입니다. 들기름의 황금빛 색깔과 고소한 향 정말 좋죠. 들기름의 주성분인 오메가3 지방산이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혈압을 조절해서 심혈관 건강에 탁월해요. 중불에 살짝 볶은 가지에 들기름을 한 스푼 정도 뿌려서 드시면 장 속에 쌓인 변과 독소를 배출시켜주는 장청소 효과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장내 염증이 줄어들어서 대장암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마늘입니다. 요즘 미세먼지 때문에 기관지 문제 생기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미세먼지는 머리카락 굵기의 7분의 1 정도로 아주 작아서 폐 깊숙이 침투해요. 그 안에 중금속이 들어있어서 몸에 축적되면 각종 만성질환의 원인이 됩니다.
마늘의 알리신 성분이 이런 중금속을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해독 작용을 해요. 마늘과 가지를 함께 중불에 볶아서 드시면 저렴한 가격으로 천연 해독제를 만들어 드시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다만 아무리 좋은 것도 과하면 독이 되듯이 가지도 하루에 한 개 정도만 드시는 것이 적당합니다. 식이섬유가 많아서 너무 많이 드시면 복부팽만이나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지금까지 깻잎과 가지에 숨겨진 비밀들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깻잎은 정말 놀라운 식재료입니다. 우유보다 칼슘이 2배나 많고 치매 예방에 좋은 로즈마린산, 항암 효과가 있는 피톨까지 들어있어서 하루에 5장씩 드시면 건강에 큰 도움이 돼요. 하지만 깻잎장아찌는 나트륨이 너무 많아서 혈압에 문제가 생길 수 있고 잔류농약도 조심해야 합니다. 물에 5분 담갔다가 깻잎 뒷면까지 꼼꼼히 비벼 씻으시고 신장이 약하신 분들은 칼륨 때문에 섭취량을 조절하셔야 해요. 깻잎과 돼지고기, 두부, 가지를 함께 드시면 영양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구운 고기의 발암물질을 깻잎이 중화시켜주니까 고기 드실 때는 꼭 깻잎과 함께 드세요. 가지도 마찬가지로 면역력 강화, 변비 해결, 당뇨 예방에 탁월한 식재료지만 잘못된 기름으로 튀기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 들기름이나 마늘과 함께 볶아서 드시면 최고의 건강식이 됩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건강한 식생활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정말 기쁘겠어요. 혹시 오늘 내용 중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여러분만의 깻잎, 가지 요리 비법이 있으시면 댓글로 꼭 공유해 주세요. 특히 어르신들의 경험과 지혜가 담긴 이야기들 정말 듣고 싶어요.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많이 공유 부탁드려요. 건강한 정보는 나눌수록 더 큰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가을철 면역력 강화에 좋은 식재료들에 대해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어떤 음식이 궁금하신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우선적으로 준비해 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건강나침반 365였습니다.